안녕하세요. 스포티비 축구 해설위원 황덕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골닷컴 김현민 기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저희와 함께 방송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등장부터 이 모자를 쓰고 있어서 상당히 의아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예, 그 VAR, 예, VAR 모자거든요, 이게.
네. 네.
예, 그 오늘의 축구라고, 예, 저희가 예전에 한번 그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요. 예, 오늘의 축구에서 이런 그 VAR 모자를, 예, 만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그 네이버에서 판매 중이라고 하는데 저희한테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뭐 어떻게 좀 협찬을 해주신 거죠? 예.
예, 그래서 예, 이렇게 모자를 쓰고 하게 됐고요. 예, 그래서 이 모자를 쓴 김에, 예, 이번 방송은 바로 그 VAR과 관련된, 예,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VAR. 지금 도입된 지가 뭐 K리그는 지난 시즌부터 시작을 했고, 이제 내년부터는 프리미어리그에도 이제 도입이 되는데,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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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 VAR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시스템이 다르긴 하지만은, 예, 이제 기본적으로 VAR 하면은 이제 통제센터가 있죠.
네. 그렇죠.
예, 이제 그 분데스리가 같은 경우는 이제 쾰른에 이 통제센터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뭐 통제 관리하는 그 심판들이 가서 있기도 하고 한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VAR 심판 같은 경우는 심판에서 은퇴한 사람들이 현재 이걸 맡고 있습니다. 대부분.
네.
지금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같은 경우는 하워드 웹이라고 그 유명한 심판 있잖아요.
아, 예. 맨유의 12번째 선수.
예, <laughs> 예. 아무튼 하워드 웹이 거기서 이제 뭐 총괄 매니저 역할을 맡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뭐 K리그 같은 경우에는 현역 심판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경기장마다 그 VAR을 실시하는 장소를 따로 마련해서 이제 바로바로 데이터를 전송해주고 합니다.
예. 예. 어쨌건 이 통제센터에서 보고 이제 여러 명이 이제 보고서는 이건 VAR이 나올 만한 장면, 그러니까 봐야 될 장면이다 싶으면은 심판한테 인이어로 이제 그게, 예, 전달이 되죠.
전달을 해주게 되는 거죠.
예. 하지만 이제 그 최종 결정 권한은 결국 심판한테 있거든요. 그러니까 심판이 VAR 센터에 얘기 듣고, 아, 이게 맞다 싶으면 그냥 그대로 그 판정대로 가면 되는 거고요.
네. 네.
이걸 보고, 아, 아니야, 내가 한번 체크해 볼래.
직접 내가 봐야겠어 라는 생각이 이제 들 수도 있으니까
예. 예. 이러면 이제 구장에 배치된, 예, 예, 조그만한 모니터를 통해서, 예, 이걸 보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최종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거죠.
VAR 이제 모니터를 통해서. 네. 네, 근데 어쨌든 뭐 이제 VAR의 취지 자체는 이 억울하게 오심을 이제 당하는 팀들의 빈도를 최대한 줄이고자 이제 실시됐다고 보는 게 맞는데, 그럼에도 상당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뭐 U20 월드컵부터 시작을 해서 여자 월드컵이라든지, 또 얼마 전에 막을 열린 코파아메리카에서도 상당히 VAR이 많은 구설수에 오른 바가 있습니다.
예. 예.
네, 먼저 페루의 레전드죠. 게레로 선수가 VAR에 관한 의견을 이제 좀 피력을 했습니다.
예.
이제 간단하게 저 게레로가 말한 거 해석을 해드리면, 이 VAR 때문에 코파아메리카에 참가한 많은 팀들이 피해를 봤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의 4강전에서는 이 아르헨티나가 페널티킥을 좀 얻었어야 한다는 이제 그런 의견을 아르헨티나 쪽에서 많이 제기를 했었죠.
예.
이제 디발라가 이제 그거에 관해서 약간 코멘트를 한 건데, 이 브라질전에서 페널티킥 관련 상황은 약간 뭔가 좀 짜여진 것 같다. 심판이 VAR을 보지 않은 게 굉장히 이상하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의 4강전이 끝나고 나서 이제 경기는 브라질의 승리로 종료가 됐습니다만, 브라질의 축구 영웅이죠. 히바우두가 이 VAR 시스템 관해서 한마디를 덧붙였는데 아르헨티나를 두둔하는 내용의 발언을 했습니다.
예. 그 외에도 뭐 많은 브라질 이제 레전드들이 약간 좀 VAR이 잘못됐다는 식의 얘기들을 했었죠.
네, 그리고 이 장면 상당히 유명하죠.
예. 문제의 장면이죠. 예.
네, 그렇죠. 이제 뭐 이 두 선수의 충돌이 있고 나서 사실 메시 선수가 뭐 참다 참다 폭발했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이 메시 선수의 커리어 역사상 통틀었을 때 이 정도로 좀 과격하게 어필을 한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센 수위의 발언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그 메델하고 둘이, 그러니까 메델이 바깥으로 나갈 때 이제 그니까 메시가 밀었고, 예.
원인 제공은 사실 메시가 했죠.
그래서 이제 메델과 메시가 서로 이렇게 몸싸움을 벌였는데 거기서 이제 심판이 퇴장을 불었죠.
네, 양 선수 모두에게 퇴장을 명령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판정이 그러니까 칠레와 아르헨 양쪽을 다 심기를 건드렸죠.
네,
예, 그러니까 뭐 칠레 쪽에서도 예, 이게 어떻게 대체 퇴장감이냐, 이건 옐로감도 아니다.
네,
비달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코파아메리카 남미의 그 VAR은 문제가 있다.
네,
유럽의 VAR과는 다르다.
네.
예, 약간 좀 이런 식의 얘기들을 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사실 뭐 비달뿐만 아니라 수아레스도 비슷한 발언을 했었고, 이 아르헨티나 칠레뿐만 아니라 거의 전 세계 모든 전문가나 팬들이 이게 어떻게 퇴장감이냐라는 의견을 상당히 많이 피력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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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건 예, 문제는 이제 3, 4위전이 끝나고 메시가 그 시상대에 오르지 않았죠.
네, 작정 발언을 했죠.
예, 그리고 이제 예, 인터뷰에서 브라질의 우승은 정해져 있었다.
네, 브라질의 우승을 위해서 코파아메리카가 각본처럼 짜여졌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것 때문에 뭐 징계를 상당히 큰 수위로 받을 수도 있다라는 식의 얘기도 있는데 어쨌건 예, 메시 선수가 이렇게 강경 발언하는 건 처음 보는 일입니다.
네, 결국에는 뭐 메시는 일단은 그 월드컵에서 한 경기 정지로 징계는 마무리가 됐고요.
예.
뭐 어찌됐건 이 VAR로 인해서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대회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거 저희가 조금 특별한 사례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지금까지는 약간 좀 그러니까 최근에 코파 아메리카에 있었던 사례들 얘기를 한 거고요.
네.
예, 이번에는 조금 이거는 상당히 특이한 케이스에 해당하는 것.
그러니까 좀 토론이 필요하죠.
예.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VAR을 다시 실시를 해야 되나? 라는 좀 의문점이 들 만한 상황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네, 이제 사실 서울 울산 얘기도 저희가 사실 뭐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긴 합니다.
예, 이것도 비교적 최근이었죠.
네, 그렇죠.
예.
이제 서울과 울산이 지금 현재 이제 K리그의 이제 우승 판도가 사실 전북, 울산, 서울 이제 3강 구도로 좀 굳어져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서울과 울산과의 경기에서 후반 32분에 이 김태환이 상대 페널티 박스 안으로 올린 크로스가 이 서울 정현철의 발을 맞은 뒤에 김원식의 팔에 맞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울산 선수들은 페널티킥을 이제 계속해서 어필을 했었는데 VAR 판독관 쪽에서도 아, 이거는 핸드볼 여지가 좀 있다라는 얘기를 해서 직접 보는 게 좋다고 했는데 주심의 입장은 노 핸드볼.
예. 예.
그래서 그대로 이제 넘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연맹 측에서 오심이다 라는 입장을 이제 그렇죠, 표명을 했죠.
예. 확실하게 밝혔죠? 예.
그래서 사실 그 경기에서 또 하나의 이제 논란거리 장면이 있었는데, 이제 오스마르 선수가 약간 헤드락을 하는 듯한 그런 동작으로 이제 상대 선수에게 파울성 행위를 범하는 게 있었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많은 분들이 저거는 완전 파울 아니냐라는 의견을 냈음에도 연맹 측의 입장은 저것은 뭐 이제 주심의 재량에 따라서 정심으로 이제 보는 게 뭐 무리가 없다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예. 예, 하지만 그것도 약간 좀 논란이 됐었고, 그 외에도 그 경기는 상당히 기묘한 장면들이 많았어요.
네, 그렇죠.
예, 그 오프사이드 논란도 있었고요.
네.
예, 그게 그러니까, 예, 발이 나간 시점이 언제냐, 약간 좀 그거 가지고도, 예, 말이 많았었죠.
네, 상당히 왈가왈부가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게 그러니까 특히나 이 선을 그었을 때 타이밍이 잘못 그어졌어요.
네,
예, 그래서 더 이제 논란을 부추긴 케이스가 됐었죠.
그렇죠.
예.
네, 지금까지는 저희가 비교적 최근 사례를 소개를 드렸고요. 이제는 좀 예전에 있었던 저희가 앞서서 준비했었던 사건들을 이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2017년 9월 26일 전주월드컵 경기장에 있었던 전북과 대구의 K리그 경기입니다. 이제 사실 저희가 보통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사진 자료, 동영상 자료를 상당히 많이 준비하곤 합니다만, 이게 K리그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함부로 또 사진을 갖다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말로 이제 대체하고 자막으로 띄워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도 뭐 카드뉴스를 통해서 하이라이트는 저희가 넣어드릴 테니까요. 네, 전북과 대구와의 경기, 먼저 앞서 언급을 드렸던 대로 2017년 9월에 펼쳐졌었던 경기인데, 이 후반 39분 스코어가 1대1인 상황에서 대구가 역습을 통해 세징야의 크로스를 받은 에반드로가 득점을 성공하게 됩니다. 경기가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대구 쪽으로, 이제 그리고 뭐 지금은 대구가 정말 잘 나가지만 이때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분명히 전북에 비했을 때 언더독인 것은 사실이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정말 대구가 이 거물을 잡느냐, 그것도 상대 원정에서 이제 뭐냐 많은 축구 팬들이 눈을 주목했습니다만, 골이 들어간 이후에 갑자기 주심은 비디오 판독을 선언하게 됩니다. 이제 그때 당시 경기를 관장했었던 박필준 주심이 비디오 판독을 선언했고, 판독 결과 조현우 골키퍼가 골킥 상황에서 공이 약간 굴러가는 그 공을 그대로 찼다고 선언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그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파울이죠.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딱 멈춘 다음에 해야 되는데, 대부분 그 정도는 그냥 내비두는, 예.
네.
그러니까 프리킥 같은 경우도 일단 찍고 처리해야 돼요. 그러니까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건 맞거든요, 프리킥이.
네.
하지만 그래도 주심 휘슬이 없어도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그 기준은 무조건 직구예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공이 완전히 정지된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 프리킥이든 골킥이든 이게 규칙입니다.
예. 예.
근데 이게 사실 뭐 엄밀히 따지면 파울이지만 이걸 굳이 득점이 선언되고 나서 VAR로 다시 돌아가서 노골 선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축구 팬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의아한 판정일 수밖에 없죠.
예. 예, 거기다가 이거를 과연 VAR 쪽에서 봤을 거냐, 약간 좀 그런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근거는 그러니까 너무나도 미묘한 거니까, 그거를 과연 누가, 그러니까 원래 기본적으로 VAR은 되게 중요한 장면들만 보거든요.
그렇죠.
예, 중요한 장면들만 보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일부러 그걸 거슬러 올라가서 무언가 파울이 있는 걸 찾아본 게 아니냐는 얘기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뭔가 논란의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것을 포착한 게 아니라 골이 들어오고 나서 이거 돌려서 다시 본 거 아니냐.
예.
그 장면이 그렇게 중요한 장면이었냐라는 논란이 좀 불거진 바가 있습니다. 네, 어쨌든 뭐 이게 좀 흔하게 일어난 일은 아니었고 그때 당시에 굉장히 논란이 됐었던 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이제 사실 저희가 K리그를 많이 다루진 않습니다만 한 번쯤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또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 분데스리가에서 있었던 조금 기묘했던 VAR 상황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게 그러니까 그 2018년 4월 16일 마인츠하고 프라이부르크 경기였는데요. 전반 그 45분경에 그 경기 종료 휘슬을 심판이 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경기가 끝났다.
예, 그 전반전이 끝났다.
예. 네.
전반전이 끝났다는 휘슬을 불렀는데, 그리고 이제 선수들 다 퇴장을 했어요.
네.
선수들이 다 퇴장을 했는데 갑자기 VAR 쪽에서 시그널이 온 거예요.
네.
그래갖고 딱 심판이 가가지고 보니까 이제 45분경에 그 마인츠 오른쪽 측면 수비수 브로진스키의 크로스를 프라이부르크 수비수인 올리버 캠프가 핸드볼 파울을 저지른 거예요.
아, 네.
예, 그래서 뒤늦게 페널티킥이 선언이 돼가지고 선수들 다 불러 모은 거예요.
음.
퇴장한 선수들을. 근데 심지어 다 오지도 못했어요.
네.
다 오지도 못한 상태에서 페널티킥을 처리하게 했고, 그러니까 이제 선수들이 막 항의를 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 이제 데블라시스가 페널티킥을 골 넣고 이렇게 환호하고 선수들이 허탈해하는 모습인 건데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45 플러스 7분.
아, 대단하네요.
예, 그러니까 후반전도 아니고 전반전에 추가 시간이 7분이 지난 후에 골이 나왔던 거거든요.
네.
심지어 이 경기가 그 월요일 날 열렸어요. 근데 독일은 이제 월요일 날 경기가 열리면은 저희가 예전에 방송에서 얘기했잖아요.
네. 아, 예, 그렇죠.
예, 부활절 얘기할 때, 예, 월요일, 예, 그래갖고 달걀 던진 거 얘기했잖아요.
네.
월요일 경기에 되게 반대가 심하거든요. 또 후반전에는 이게 마인츠 구장에서 있었거든요.
네.
마인츠 팬들이 이걸 막 집어 던져가지고 휴지 폭탄 집어 던져가지고 또 10분 또 경기가 중단됐었어요.
네.
예, 그래서 아, 이 경기 진짜 개판이다. 예, 이런 얘기가 나왔던 경기였는데요. 어쨌건 이게 그 심판이 종료 휘슬을 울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경기가 다시 재개된 거다 보니까 진짜 그 논란이 굉장히 많이 됐었거든요. 이게 과연 맞는 거냐.
네.
그러면 심판이 만약에 이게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으면 종료 휘슬을 부르지 말았어야 됐다.
그 구이도 빙크만 주심에 대한 그런 비판이 상당히 세게 갔었거든요.
네.
또 VAR 속에서도 그러니까 좀 빨리 이게 그가 처리가 돼야 되는 게 아니냐. 너무 이게 그러니까 확인하고 연결되고 이런 것들에 있어서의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가 되는 것들이 이런 문제들을 일으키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나오는 건데요.
네.
근데 공교롭게도 프라이부르크가 VAR로 가장 손해를 많이 본 구단이었어요.
네.
2017-18 시즌에. 그리고 2018-19 시즌에도 이 팀이 상당히 VAR로 손해를 많이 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크리스티안 슈트라이 감독이 작심 발언을 합니다. 예. 이건 더 이상 경기가 아니다.
음.
예, 이거는 축구가 아니다.
네.
거기다 이제 이 감독이 조금 더 덧붙인 얘기들이 뭐냐면요. 심판들이 그 VAR이 생기기 시작하면서부터 지나치게 눈치를 보기 시작을 한다.
음.
눈치를 보다 보니까 자기 판정에 자신이 없어서 계속 VAR로 어떻게든 확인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다. 좀 이런 식의 얘기들을 했거든요.
네.
그 외에도 어쨌건 VAR로 인한 문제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 지난번에 방송에 도르트문트하고 샬케 그 레비어더비 그 50 얘기했었을 때, 그때도 VAR을 봤는데도 그 핸드볼 반칙이 그게, 그리고 그 전 상황이었잖아요. 그것도 그 전 상황에다가 그리고 바이글의 핸드볼이 고의성이 없었음에도 페널티킥이 불려진 것 때문에 이건 오심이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거가 전직 심판들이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예, 이런 식으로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키커즈에서 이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분데스리가 250명 선수들 대상으로 한 건데요. 그중에 이제 148명이 현재 시스템의 VAR에는 반대를 한다.
아, 네.
현재 시스템을 선호하는 건 81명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이제 그 VAR이라는 것 자체의 유지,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 57.6%가 유지를 해야 된다.
네.
이제 하지만은 무려 그 33.6%는 폐지를 해야 된다.
상당하네요.
예, 그 폐지 목소리도 상당히 컸다라고 할 수 있죠. 예, 그리고 또 이제 <laughs> 선수들 중에 76.9%가 이건 개떡으로 시행되고 있다, VAR이.
아, 그러니까 그 VAR이 가질 수 있는 본질에서는 좀 어긋나게 지금 시행이 되고 있다는 의견을 피력을 한 거죠.
예. 예. VAR 자체의 필요성은 느끼지만은 현재, 예, 개떡으로 시행되고 있다.
하려면 제대로 해라. 예.
그리고 이제 53.8%가 공정하지 못하게 시행되고 있다.
음,
약간 그 음모론 같은 그런 얘기인 거죠.
그렇죠. 예.
예, 실제 그 뭐 빌트지에서 예전에 그거가 VAR로 드러난 오심들 관련된 것들을 좀 그러니까 자기네들 나름대로 이제 집계를 냈어요. 집계를 낸 결과 샬케가 최대 수혜팀이 됐었고요.
음.
그래서 샬케의 분데스리가 2위에는 약간 좀 오심덕이 있었다가 있었고요. 반면에 프라이부르크가 최대 피해자로 나왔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사실 그 부분은 라리가에서도 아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VAR이 만약 시행이 안 됐다면 순위는 어떻게 됐을까라는 그런 기사를 이제 낸 적도 있었고, 이제 그런 식으로 VAR에 대해서 많은 기사가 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쨌건 이거는 이제 티아고 알칸타라인데요. 바이에른 뮌헨 선수인 알칸타라가 그동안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나는 그 VAR에 완벽하게 반대한다.
음, 음,
나는 그러니까 낭만주의자다. 그러면서 이제 그 아까 그 슈트라이 감독이 한 얘기랑 거의 똑같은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통적인 의미의 축구가 아니다.
음,
예, 너무 기계에 의해 의존되는 것도 있다. 약간 좀 이런 식으로 반대 의견을 내기도 했었는데요.
음,
어쨌건 그 독일 프로축구 리그, 그 DFL과 그 이제 독일 축구협회 DFB가 공동으로 이제 그 매 시즌 전반기 후반기 끝나고 아니면 시즌 끝나고 나서 이제 VAR 판독에 대해서 이제 그 전체적인 그 결과들 내는 것도 있거든요. 조사 결과들 내는 게 있는데요. 일단 그 2017-18 시즌에는요, 그 VAR 전체적인 상황들에서 VAR이 총 82번의 오심을 바로 잡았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하지만 그 VAR 오심도 19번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DFL과 DFB에서 발표를 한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심판 쪽에 무게 중심이 실리게, 왜냐면 자기들이 시행하고 있는 정책이니까요.
네. 뭐 확실한 물증은 없지만 아무래도 예,
예, 조금 애매까리한 것들은 다 정심이었다. 뭐 약간 좀 이런 식 VAR이 정심이었다.
네,
이쪽으로 가는 경향성은 있지만은 어쨌건 뭐 예, 이랬다라고 하고요. 하지만 그래도 2018-19 시즌에는 전반기만, 아직 후반기 건 안 나왔거든요. 전반기를 놓고 봤을 때 그 전반기 그 153경기에서 그 VAR이 40번의 오심을 잡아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17-18 시즌 82번, 그리고 18-19 시즌 전반기 40번.
네.
엇비슷하죠?
아, 그렇죠. 예.
절반이니까요. 하지만은 그 VAR에 의한 오심은 3번밖에 없었다.
아, 다행이네요. 뭐 이 부분은
예. 그러니까 뭐 이 통계상으로 보면은 어쨌건 예, 이 통계가 맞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예, 많이 발전하고 있다고 할 수 있고, 제가 봐도 확실히 어쨌건 2018-19 시즌에 많이 나아진 것 같긴 했어요.
발전하고 있다. 네, 음,
예, 그럼에도 어쨌건 VAR이 생기면서 뭐랄까 심판들도 판정에 있어서의 조금 주저하거나 아니면은 뭐 판정에 의해서 조금 단호한 부분들이 상당히 사라진 건 맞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선수들이 되게 그러니까 특히 수비수들이 위축된 모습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이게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경미한 접촉 같은 것들을 그냥 넘어갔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그런 경미한 접촉들이 VAR을 보면은 그냥 바로 그 페널티킥으로 선언이 되어버리거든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좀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K리그에서도 그런 부분은 지적이 많이 됐죠. 주심들이 너무 VAR 판독에 의존을 한다.
예.
이런 얘기가 그러니까 뭐 비단 분데스리가뿐만 아니라 많은 리그에서 좀 제기가 됐었고, 이 VAR을 시행을 하면서 분명히 장점도 있지만 이런 부작용들도 굉장히 좀 심심찮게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이 VAR에 대해서 다뤄봤는데, 뭐 사실 많은 의견이 있습니다만 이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VAR은 사실 시행이 돼야 되는 건 맞습니다.
예.
이 오심에 의한 피해를 줄이는 게 경기의 흐름을 끊는 것보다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하지만 이 VAR 시행함에 있어서 퀄리티라든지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개선이 필요하다.
예.
좀 이런 의견이 있죠.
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심판이 과연 그러면은 이렇게 계속 그 마지막 최종 권한이 심판한테 있어야 되는 것이 맞냐는 얘기들도 있을 수밖에 없죠. 결국 어쨌건 심판의 주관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오프사이드라던가 뭐 이런, 아니면 명백한 파울들, 이런 명백한 오심들을 잡아내는 거는 매우, 예, 좋은 취지라고 할 수 있지만은, 예, 가끔 그 심판의 주관에 의해서 피해자들이 결국은 또 발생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그 VAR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부작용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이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좀 더 개선이 된다면 조금 더 나은 퀄리티의 VAR 그리고 좀 더 나은 퀄리티의 경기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언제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